비하 미가 혹시 쌀미자인가요? 그 무슨 말이죠? 뭔가 쌀미자, 미자가 미성년자인가? 아리스케님 취향은 잘 알고 있긴 한데. 아, 미소녀. <laughs> 아, 쌀미자. 아니요, 그냥 미소녀인데요? 아름다울 미인데요? 아름다울 미입니다. 아, 저흰 청초해서 뭘로? 누가 청초해, 너네가? <laughs> 웃겨. 웃겨, 웃겨. <laughs> 누가 청초하대. 야, 너네가 청초하면 나는 왕청초하다. 너네가 청초하면 난 왕청초한데? 비몽보단 내가 더 조신한 것 같긴 해. 근데 난 조신한 남자들이 <laughs> 좋아요. 네, 이상형 조신한 남자. 내가 너무 안 조신해서. <laughs> 나인 듯? 너는 기다려봐. 나 근데 저분 유튜브 자주 보거든요? 저분 클리퍼 하시는 분인데 어떻게 자기 보고 조신하다고 하실 수 있지? 그러니까 저분 레퀴엠 주인공 아니셔? 레퀴엠 <laughs> 주인공 아니셔? 짠?
자, 오늘의 수업. 성교육. 오늘의 수업, 보건선생님 아리스 마나입니다. 아, 오늘은 여성의 몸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
어? 네, 선생님.
태!
남친 있어요. 첫사랑 언제예요?
복도로 나가 서 있어! 졸리다고? 오늘은 어떻게 아기가 생기는지 알려주려고 했는데 졸리면 어쩔 수 없지.
어떻게 생겨요? 어떻게 생겨요?
자도록 해. 자, 오늘 수업은
<laughs> 그렇게 되네? 이건 저 스트리머분 걸으시가 되네? 아, 그렇게 되는 거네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분 취향이, 잠시만요. 제가 대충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분 취향. 우리 귀여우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. <laughs> 바로 보여요. 바로 보여요. <laughs> 수많은 동영상에 로리 레퀴엠 혹시 <laughs> 로리 레퀴엠이라는 곡 좋아하시나요? <laughs>
触ったら逮捕、コック中でペコ。1、2、3、4。ごめんなさいが聞こえない。粛清ロリコミレクイエム。